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오늘 목요일 갑진일입니다. 아, 제가 요즘 허리가 좀 아파갖고 멀리 못 나가고 이렇게 맨날 동네 뭐 이렇게 아파트 단지 뭐 이런데 다니고 있습니다. 그나마 잘 다니던 놀이터는 어떤 어르신이 개들이 놀이터에 와갖고 오줌 누고 그래서 냄새가 너무 나고 막 그러면서 막 그냥 너무 화를 내셔갖고 그 놀이터도 못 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음, 뭐 어쩔 수 없죠 뭐. 음. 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음, 두 녀석이 지금 풀 뜯어먹고 있습니다. 개 풀 뜯어먹는 소리는 제가 하고 있고. <laughs> 아, 어쨌든 오늘 그, 그 일진, 갑진일 매우 좋습니다. 매우 좋고요. 어, 대장입니다. 대장. 뭐 일진이 대장이라고 뭐 그게 좋은가? <laughs> 좋습니다. 어, 일진이 그런 기운이면 또 그 기운에 따라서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다 이렇게 대장근성이 나옵니다. 어, 내가 주인공이죠. 내 삶의 주인공은 나고 내가 대장이죠. 내가 있어야 세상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음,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어, 뭔가 오늘은 이렇게 어, 끌어올리는 거예요. 나의 에너지를 쭉쭉 끌어올려서 어, 나아가는 겁니다. 네. <laughs> 하여튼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